그때 저는 트럼프 후보가 우세하지 않을까. 트럼프 대통령의 임기 기간에는 꼭. 안녕하세요. 민주평통 태영호 사무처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에스라 정책연구위원입니다.
오늘은요, 사무처의 정책연구위원님을 말동무로 초청했는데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북한학을 전공하고 현재 사무처에서 예, 통일정책 자문건의를 위한 조사 및 연구활동하고 있는 김에스라입니다.
오늘 우리 이 시간에는 얼마 전에 미국 대선에서 당선된 트럼프 대통령의 새로운 행정부의 대정책과 국제질서, 여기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런 정책적인 내용을 중심으로 좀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말동무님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처장님 제가 잘 부탁드려야죠.
그럼 시작해 볼까요?
어, 어, 잠시만요, 처장님. 혹시 처장님 아파트 사세요? 아니면 주택 사세요?
아파트에 사는데요. 왜요?
처장님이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아파트, 아파트, 살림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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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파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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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처장님, 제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첫 번째 주제가요, 트럼프 is back인데요.
예.
트럼프의 귀환, 예, 처장님은 어떻게 보셨나요? 혹시 처장님께서 미리 예측하셨나요?
저는 우선 트럼프 전 대통령이 사십칠 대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된 것을 일단 축하하고요. 선거가 직전까지 박빙이었기 때문에 누가 될지 예측이 대단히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저는 트럼프 후보가 좀 더 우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미국 대선 직전인 시월 이십오일부터 십일월 삼일까지 미국 출장을 다녀왔는데요. 그때 제가 미국에서 만난 분들은 대부분 트럼프의 당선을 완전히 예측하고 조화를 대, 대화했는데요. 그때 당시 우리 국내 분석하는 달리 현지에서는 트럼프 당선을 확실시하는 그런 바람이 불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미국에서 이제 귀국할 때 비행장에 가보니까 면세점들의 트럼프와 해리스의 선거용 초콜릿가 있었는데요. 그때 제가 이렇게 면세점에서 트럼프의 선거용 초콜릿 그리고 해리스의 선거용 초콜릿을 샀는데요. 근데 제가 면세점에서 이걸 사는 걸 보고 그때 당시 제 뒤에 있던 어느 한 기자, 후에 보니까 문화일보 기자더라고요.
네.
그 기자가 그걸 보고 바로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기사까지 썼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 저를 포함해서 트럼프 후보가 압승하리라고까지는 예상하지 못했는데요. 혹시 말동무님은 어떻게 예측하셨는지요?
저도 이제 처장님이랑 같이 이제 제 미국에 갔었잖아요. 그때 처장님께서 이제 공항에서 고르시면서
한번 맞춰봐. 트럼프, 해리스. 누가 될 것 같으세요?
어떤 거를 선택하겠냐.
하셨을 때, 예, 저도 하나를 골랐는데, 예, 뭐 저는, 예, 뭐 그렇습니다. <laughs> 예, 아무튼 이제 결과가 이제 나온 만큼 뭐 누가 됐는지를 떠나서 새로운 행정부와 이제 어떤 관계를 잘 이제 해나가느냐, 그것이 굉장히 중요해졌는데요.
음.
처장님께서는 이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트럼프 대통령의 별명이 strongman이잖아요. 한 번의 실패에 굴하지 않고 절치부심하면서 결국은 징검다리 집권에 성공했어요. 미국 대통령 대선 역사상 내가 보건대는 최고령 대통령이자 징검다리 집권에 성공한 두 번째 대통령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내건 슬로건이 다시 미국을 위대하게, 네, 미국에서는 엠에이지에이, 마가라고 하는데 슬로건을 내세워서 많은 미국인들의 선택을 받았다고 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좀 주목해 보아야 될 분이 바로 대외정책 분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미국 대외정책에서 좀 더 강해진 아메리카 퍼스트, 쉽게 이야기하면 미국 우선주의 정책이 실행될 것이다 라는데 예측을 많이 해두고 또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미국이 국제적인 관여와 동맹 그리고 규칙 기반의 국제질서 주도자 역할보다는 미국의 이익을 우선하는 그런 전략을 더 강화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 지금 일반적인 분석입니다. 혹시 말동무님은 미국의 대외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어떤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아무래도 이제 저희는 한반도에 사는 사람이다 보니까 미국의 대외 전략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미국에서 한반도 문제를 어떻게 볼 것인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뭐 현실적으로 냉정하게 봤을 때 우리 입장에서는 한반도 문제가 가장 좀 중요하게 다뤄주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미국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특히 트럼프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우크라이나 전쟁 문제 가장 중요하게 볼 것 같고요. 그 다음에가 아무래도 중동 문제를 좀 다루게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이 한반도 문제를 어, 트럼프 대통령이 좀 더 중요하게 인식하고 이 문제를 또 우리와 적극적으로 잘 이야기해 나가기를 좀 기대해야 되지 않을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음.
처장님이 보시기에는 한미 관계 어떻게 풀어나가는 게 좋을까요?
얼마 전 그 김영호 통일부 장관이 서울을 통하지 않은 그런 이제 미국의 대북 정책은 있을 수 없다, 이런 말까지도 하셨는데, 지난 십일월 십이일 우리 민주평통의 글로벌 통일 대화라는 그런 국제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예.
이번 회의에는 신원식 국가안보실장을 비롯해서 국내외 전문가들이 많이 참가했는데, 이번 회의 특징은 주한 외국 대사들이 많이 참가했다는 게 대단히 큰 특징입니다.
어.
그만큼 외국에서 지금 우리 한반도 정세에 대한 관심도가 대단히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또 신원식 국가안보실장은 한국은 한미동맹의 일방적 수혜자가 아니다.
또 지역 및 글로벌 안보에 기여하는 역량을 갖춘 파트너로 핵심 이익을 미국과 함께 추구할 것이다 라고 함께라는 그런 어, 용어의 방점을 찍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 국가의 위상이 이제는 일방적인 수혜자가 아니고 함께하는 그런 전략적 파트너다. 이런 정면을 지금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새로운 미 행정부와 우리 정부가 긴밀한 공조체제를 구축하면서 안보, 경제 등 여러 분야에서 우리 이익을 최대한 실현하는 그런 방법을 찾아 나갈 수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진단해 봅니다.
또 하나 이제 우리한테 가장 또 관심사가 미국과 북한의 관계잖아요.
예, 그럼요.
트럼프 대통령도 이제 이 선거 기간 중에는 이제 김정은이 나를 그리워한다, 뭐 이렇게 생각한다 라는 말을 하기도 했는데요. 북한이 미국과 다시 대화를 하는 때가 올까요?
저는 트럼프 대통령의 임기 기간에는 꼭 대화에 나올 거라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음,
그런데 취임식을 하자마자 김정은이 바로 대화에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예, 네, 네.
물론 트럼프 대통령에서는 김정은을 빨리 만나고 싶겠죠. 이천십팔 년에 김정은이 트럼프 대통령과 만났던 주요 목표는 대북 제재를 푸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을 보면 미국과 대화를 하지 않아도 큰 대북 제재의 틀거리 내에서 러시아 축을 허물어 버렸거든요. 그래서 러시아로부터 지금 많은 걸 받고 있는 상황에서 대북 제재를 풀어야 할 그런 긴박성이 이천십팔 년보다는 많이 줄어들었죠. 북한의 핵 전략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천십팔 년 때는 북한이 그 어느 나라로부터 핵보유국주의를 인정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걸 미국으로부터 핵 군축회담을 통해서 인정받으려고 했는데 지금은 러시아의 푸틴이 거의나 북한을 핵보유국직으로 인정해 주었기 때문에 미북 정상회담에 대한 긴박성, 필요성이 이천십팔 년보다는 대단히 낮아졌다. 제가 지난 시월 미국을 방문했을 때 미국 대북 정책 작성자들에게 뭘 이야기했는가 하면 대화 시작할 때 문패를 어떻게 붙이고 시작하는가가 대단히 중요하다. 북한 비핵화 협상이라고 문패를 달아놓고 협상해야 된다. 향후 우리가 미북 정상회담의 추이를 정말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면서 이것이 우리의 우대대로 진행되도록 우리가 이번에는 엄청 드라이브를 걸어야 합니다.
탈냉전 이후, 사실은 뭐 탈냉전뿐만 아니라 이 북한에게 있어서 외교의 가장 중요한 국가 미국이잖아요. 북한이 현재의 이 진영 외교에서 벗어나서 국제사회의 일원으로 나오기 위한 조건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또 이 트럼프 집권 시기에 그러한 변화가 가능할까요?
북한이 이제 외교에서 제일 힘들었던 때가 언젠가면 냉전 체제가 이제 금방 붕괴되었을 때 그때가 제일 힘들었거든요. 지금은요, 미국과 중국 간의 전략적 그런 대결 이런 상황이 일어나고 있고, 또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터지면서 러시아와 미국 사이, 또 러시아와 유럽 사이에도 지금 진영 그런 대결이 벌어지고 있는데, 지금 김정은으로서는 이러한 진영 대결 이런 상황에서 진영 외교를 대단히 저는 즐기고 있고 이것이 좀 더 첨예해야 될 것을 바라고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과 같은 이런 러시, 유럽에서의 긴박한 상황이 지속돼야 북한도 역시 파병이나 또 여러 가지 군사 지원을 통해서 현금도 벌 수 있고 또 제재축도 빨리 무너지고 이렇기 때문에 저는 이 향후 북한이 이런 진영 외교의 틈을 파고들 것이다. 그러므로 이 향후 미북 정상회담이 이제 언제 진행될 거냐, 이것도 우크라이나 전쟁이 언제 휴전되는지에 많이 달려있고, 또 얼마 전에 트럼프 당선인이 자기가 대통령으로 취임하면 우크라이나 전쟁을 스물네 시간 안에 끝내겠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앞으로 미북 정상회담, 또 미국과 어, 북한과의 이 관계, 한반도 이 모든 이런 상황은 우크라이나에서 언제 휴전이 되고 북한군이 언제 러시아에서 철수하느냐, 이런 여러 가지 변수에 맞물릴 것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미북 정상회담이 쉽지는 않을 것 같다. 저는 이렇게 전망하고 싶습니다.
북한의 이제 러시아 파병 문제, 요즘 굉장히 또 이제 많은 이 관심을 받고 있는 문제인데, 비단 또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에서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로 인식하고 있잖아요.
예.
근데 또 이게 중요한 건 이 자칫 이 북한의 러시아 파병 문제가 이 북한 내부의 어떤 위험 요인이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음.
처장님께서 보시기에 이 러시아 파병 문제, 북한 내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북한군 예, 군인들의 평균 연령이 다 이십 대입니다.
예.
그런데 지금 북한에서 한류에 제일 중독된 세대가 지금 이 이십 대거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 이십 대 북한 군인들은요, 군대에 나가기 전에 고향에 있을 때 한국 영화를 엄청 본 이런 세대들입니다.
음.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건 과연 그들이 거기에서 어느 정도 저 시너지를 보일지, 정말 싸움을 잘할지 못할지 여기도 저는 대단히 궁금합니다.
예.
또 지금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걸 보면 러시아에 간 북한군이 러시아군과 같이 섞여서 같이 작전할 것인지, 아니면 육이오 때처럼, 육이오 때는 어, 북한군과 중국군이 이제 전선을 갈라가지고 두 축에서 싸웠거든요.
예. 예.
어쨌든 지금 현재 현대전은 드론, 또 뭐 먼 거리에서의 미사일, 이게 기본이기 때문에 많은 사상자는 날 것 같아요.
예. 예.
북한과 러시아의 대규모 화력 지원이 있다고 하더라도 북한군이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전과를 올리기는 쉽지 않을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며칠 전에 갑자기 김정은이가 북한 무인기 공장을 찾아갔어요.
아, 예, 그쵸. 예.
찾아가서 이 무인기를 빨리 대량 생산하라 라고 호통을 쳤는데 왜 그랬을까 하고 제가 생각해 보니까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군이 하루에 평균 이천 명씩 사상자가 나고 있는데 그 이유도 무인기에 의해서입니다.
음.
우크라이나군의 무인기에 상대하려면 북한군도 그에 해당한 무인기를 공중에 띄워놔야 사상자를 줄일 수 있어서 향후 저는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무인기 대 무인기 그런 이제 대규모 이제 하늘에서의 공중전이 벌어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국제 질서가 정말 이제 더 갈수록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불안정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북한 문제뿐만 아니라 통일 문제도 오늘날에 있어서 더 이상 남북관계의 문제가 아니다. 이제 국제적인 문제다.
음.
이런 이야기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통일을 위해서 이제 국제적인 협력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는데 앞으로 우리가 이걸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유럽 나라들은 아시아 군인들이 유럽 전장에까지 나타날 줄은 꿈에도 몰랐다. 그래서 향후 북한의 이 비핵화 또 이 한반도에 대한 다른 나라들의 정책을 어떻게 할 것인지 지금 다들, 다들 지금 불이 붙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 우리가 국제 공동체로부터의 지지와 또 연대를 확보해야 할 그런 문제가 중요해졌고 우리가 잘하는 것이 결국은 세계 평화와 안전에 직결되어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는 전 세계 백삼십육 개 국가에 이 자문위원님들께서 한반도 통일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데 앞으로 좀 더 효과적으로 활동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앞서도 이야기했지만은 제가 미국 대선을 앞두고 미국에 갔었는데 그때 거기 가서 시종일관하게 우리가 요구한 것이 뭔가면 앞으로 이 미국의 대북정책 또 우리 통일 독트린에서 밝힌 자유통일에 대한 국제공동체의 지지와 연대를 높이려면 현지에 있는 외국에 있는 우리 자문위원회 또 지역협의회 활동을 정말 잘해야 됩니다. 이번에 뉴욕, 워싱턴, 필라델피아들을 방문했는데 그때 강연회, 컨퍼런스 이런 해에 미국 주류사회의 정치인들 또 미국 대학에서의 대학생들 또 현지 언론인들이 많이 참가했는데 이렇게 우리 민주평통의 활동의 영역을 주류사회로 빨리 넓혀나가야죠.
어, 이번 하반기에는 처장님 굉장히 중요한 일정을 많이 소화하고 계시는데요. 구월에 미주지역회의, 예, 또 크게 했었고, 또 얼마 전에는 이제 또 미국 출장도 다녀오셨는데요. 이제 곧 유라시아 지역 자문위원님들을 서울로 모시고 중요한 행사를 하게 되어 있는데, 예, 이 행사 한번 처장님께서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번 십이월 이일부터 오일까지는 유라시아 지역의 스물다섯 개 협의회에 이천이백여 명의 자문위원들을 대상으로 하는 유라시아 지역회의가 서울에서 열립니다. 가까운 중국과 일본을 비롯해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과 유럽, 중동, 아프리카 등 무려 백십일 개 국가의 자문위원들이 참석합니다. 그래서 이번 회의에서 팔 일오 통일 독트린에 대한 세계적인 지지를 확보하기 위한 각 지역별 활동을 공유하고 또 실천 전략을 모색하는 아주 중요한 회의고요. 먼 길을 오시는 자문위원들의 불편함이 없도록 열심히 저희들이 준비하겠습니다. 많이 참석해 주시고 또 여기까지 조심히 오기를 바랍니다. 자문위원 여러분, 저희들이 곧 서울에서 뵙겠습니다.
어, 오늘 처장님과 미국 대선 이후 변화하는 국제 질서와 우리의 통일 전략에 대한 정말 다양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한반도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불확실성이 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민주평통이 해야 할 역할이 더 중요해지고 커진 것 같습니다.
오늘 말동무님께서 이렇게 저와 함께 어, 오랜 시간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통일을 여는 글로벌 전략을 만드는 데도 많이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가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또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마음의 건강을 잘 챙기시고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함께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함께 해주세요.